샬롬. 가정예배에 나오신 모든 제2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3년의 가정예배, 오늘도 우리 함께 힘차게 찬양하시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23장 어두운 죄악길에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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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하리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601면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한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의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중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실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샬룸의 아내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홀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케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낸 여호와께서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통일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진 후 20명의 왕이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 중에 12명의 왕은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 평가를 받았고 6명의 왕은 긍정과 부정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단 2명의 왕만이 하나님 앞에 긍정의 평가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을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그러한 요시야 왕의 삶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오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시야는 남유다의 16대 왕으로 무려 그의 나이 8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8살의 나이의 모습을 기억하시나요? 초등학교 1학년의 나이에 왕이 된 것이죠. 그런데 요시야는 1학년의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그의 평가는 아주 놀랍습니다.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8살에 왕이 되었던 요시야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섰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평가가 또 후에 나오는데요. 23장 25절의 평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요시야를 향한 평가가 정말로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전에도 이런 왕이 없었고 그 후에도 이러한 왕이 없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평가받았던 다윗과 비슷한 평가 같습니다. 어떻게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평가를 받는 왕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단행했던 종교개혁에 있습니다. 요시야가 살아가던 시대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하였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는 여전히 우상숭배의 죄가 가득했던 시기였습니다. 요시야의 아버지였던 아몬 왕 역시도 우상을 숭배하였던 사람이었죠. 그러한 때에 왕이 되었던 요시야는 그가 26살이 되던 해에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던 제사장 hil기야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먼지가 가득히 쌓인 두루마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두루마리를 요시야 왕에게 건네주고 요시야 왕 앞에서 서기관 사반은 그 두루마리를 읽게 됩니다. 그런데 그 두루마리를 읽은 후에 요시야 왕의 반응이 특별합니다. 그가 그의 옷을 찢었던 것이지요. 옷을 찢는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성경에서 종종 발견하고는 합니다. 되게 큰 슬픔이나 두려움, 그리고 떨리는 마음을 표현하며 회개하는 모습을 옷을 찢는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요시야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던 율법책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 방치되어 먼지가 가득히 쌓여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들은 요시야는 지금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반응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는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그는 남유다의 모든 백성들을 예루살렘 성전 앞에 불러 모읍니다. 남녀노소, 직업의 귀천을 떠나서 부자든 가난하든 모든 사람들을 예루살렘에 모은 후 다시 한번 이 두루마리 율법책을 낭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이라고 선언하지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함께 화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시야는 남유다에 있는 모든 우상숭배의 근원지인 산당들을 파괴합니다. 산당에 있는 우상들과 그리고 관련된 모든 것들을 가루로 만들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던 모든 사람들을 처형시키기까지 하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요시야 왕은 남유다만이 아닌 북이스라엘의 우상의 근거지였던 곳도 함께 우상들을 파괴해 버립니다. 그렇게 우상 숭배하던 모든 것들의 근원지를 파괴해 버리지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시야 왕은 유월절을 다시 지키도록 명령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 하나였습니다. 출애굽 가운데에 마지막 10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죽음을 넘어가기 위해 주셨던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던 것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였던 것이죠. 이 유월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서는 기회로 삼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우상숭배가 만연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져 있지 않았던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잘 지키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는 이 유월절을 다시 철저하게 지키도록 명령합니다.
이러한 요시야에 대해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23장 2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아멘. 요시야는 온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렇게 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의 근원지였던 상단과 모든 우상들을 제거해버렸죠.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할 수 있는 유월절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이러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네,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우상숭배를 드림으로 방치되었던 성전 안에서 발견된 먼지가 가득히 쌓인 두루마리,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이 종교개혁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먼지가 가득히 쌓여 있다라는 것이 조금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매일 선포되어져야 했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먼지에 쌓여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안타까운 모습이 비단 수천 년 전에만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바로 오늘날에도 자주 발견되어지는 모습이죠. 어디서 그러한 모습이 발견될까요? 네, 바로 우리들의 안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예배를 올려드려야 되는 거룩한 성전이지만, 그리고 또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나누고 배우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곳이지만, 우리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먼지가 가득히 쌓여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은 돌아봐야 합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결단하며 요시야 왕과 같이 나를 살피고 회개하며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2023년 얼마 남지 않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가운데에 사랑하는 우리 모든 제2교회 가족 여러분들 가운데에 다시 주님의 말씀 앞에 나를 새롭게 하고 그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적용과 나눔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에 큰 울림을 주었던 잊혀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신가요? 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다시 한번 그 은혜가 우리 가족 가운데에 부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천제2교회 모든 가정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요시야 왕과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 가득히 먼지 쌓였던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어 나의 삶을 늘 새롭게 하시며 나의 삶을 늘 인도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마지막 2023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것으로 오늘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얼마 남지 않은 2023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동안 익숙해졌고 묻어져 있던 죄악된 곳에서 벗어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 가정예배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샬롬!